춤 정말 못 췄지? 그래. 연습 열심히 한 거 참 잘했다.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 들어가서 새벽까지 막 이렇게 하고 지금이야 이렇게 할 수 있는 말이지만 된다고 믿고 그래. 잘했다, 야.
너는 뭐 항상 해왔던 것처럼 잘하고 있으니까.
너가 하는 모든 것들 틀리지 않았다고 꼭 얘기해주고 싶고, 버티다 보면은 언젠간 큰 사람이 되어 있지 않을까 싶다.
돈도 없었고 그때는 연습실에서 춤도 못 추고 맨날 청소만 했는데 어느 순간 이렇게 멋진 수트를 입고 있네. 그때 너가 있었기에 지금의 내가 이악 물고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는 것 같다. 그렇게 악착같이 살아줘서 고맙다.
앞으로 너무나 행복한 일들과 슬픈 일들이 동시에 올 거야. 모두 너의 몫이니 겸허히 받아들이고 열심히 잘 헤쳐나갔으면 좋겠다.